연예인 기분을 가끔씩 느낄 수 있는 찰나의 순간. 터키의 신공항은 생각보다 엄청 컸습니다. 그게 인천항공공사의 운영팀이 와서 설계를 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두바이의 알 막툼 공항이 지어지기 전까지는 전세계 최고 규모라고 하네요. 건물이 다 새롭게 보이기도 하면서 훨씬 크기도 해서 엄청 좋았습니다. 공항을 나오면은 이제 보통 조금 소위 말하는 후진국가 같은 데 가면 이제 택시 막 타라고 막 호객행위하고 하는데, 사실 오늘 그 앞을 한 세네 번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서울에서 느낄 만한 정도? 약간의 호객행위가 있었고 나머지는 다 컨트롤이 잘 되고 있는 듯한 모습이었어요. 자, 그래서 지금은 제가 예약한 호텔로 택시로 이동하는 중이고요. 아, 네. 첫 번째 이스탄불에서 묵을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벽지나 이런 부분이 은근히 디테일이 중요한 게 조금이라도 이렇게 묻어 있으면은 뭔가 약간 조금 찝찝한 마음이죠. 버튼이나 이런 걸 봐도 약간 연식이 있음을 알 수가 있고, 음, 화장실 같은 경우는 욕조가 일단 없네요. 꼭 뭐 노멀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장롱 딱 들어가게 되면은 쭉 요런 view가 나오는데 일 박에 한 삼만 원 정도 돈이에요. 예, 삼만 원 치고는 그렇게 나쁘지 않고 고맙게, 예, 감사하면서 잘 수 있을 만한 퀄리티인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여기가 이 층인데 view가 이 건물만 없으면 저쪽이 완전 이제 보스포러스 해협이 보이는데 이 건물 때문에 막혔어요. 그래서 뭐 view는 거의 뭐 포기하다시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날씨가 덥기 때문에 에어컨이 잘 나오는지 반드시 필수로 봐야 되고, 인터넷, 와이파이 속도 두 가지만 있으면은 뭐 물론 온수도 나와야 되고 좀 뭐 티비도, 아, 티비가 좀 작네요. 아무튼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이스탄불 도착 첫날 두바이 공항 가기 직전부터 치면은 거의 경유 포함해서 열두 시간 가까이를 밖에서 이제 기다렸는데 샤워 한번 하고, 어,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지금 또 리라가 환율이 많이, 터키시 리라 환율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예전에 한 삼, 사 년 전에 왔을 경우에 대비해서 세 배는 아니고 이 점 오 배 줄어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만 오천짜리를 예전에 먹었다면 지금 한 만 원 좀 넘, 넘기면 이제 만 원 정도 선이면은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번 기회에 많이 먹는 걸로, 예, 보충을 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한, 바로 한 오 분 정도만 걸으면은 샵이 몰려있는 데가 있다고 합니다. 네, 요거 한 잔 마시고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Uh, which one is the best menu? Can you show me two options?
Uh, one of that one, butter braised bonfile, and the other one is kebab with yogurt.
Okay. One.
Yeah, butter braised bonfile.
Yes. And then yes. One this one.
Okay.
That's it.
Thank you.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 숙소 근처에 규네이라고 하는 데 왔고요.
Sir, come with me.
아,
Ready your table. Outside.
아, 아, thank you. 어, 갑자기 또 밖에 자리가 났다고 바깥으로 이동하라고 합니다. Nice. 밖에 나오니까 분위기가 한층 좋습니다. 아, 그리고 에프에이가 터키의 전통 소주죠. 아, 맥주죠, 맥주. 한 잔 먹어볼게요. 끝맛이 약간 톡 쏘는 게 맛있습니다. 자, 메인 메뉴 등장. 이게 일단 이 집의 넘버원이라고 하는데 한 또 무봐야지. 음. 자, 오늘의 첫 끼 식사 잘 먹겠습니다. Do you have a small rice? Rice, yeah, okay. Yes. 해외에 나와서 밥을 먹을 때는 자기가 사는 데랑 물가를 비교하는 게 많은데 아무래도 이게 시키면서 두바이 물가랑 비교하다 보니까 절반 이하는 무조건 떨어지고, 예, 농담 아니라 세 배 쌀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심지어 맛도 있고, 아, <laughs> 좋은데요? 아, 밥 먹는데 자꾸 자꾸 신경 쓰이게 하는 놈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근데 고양이 고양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귀엽네 이거. 눈만, 눈 색깔만 아니면 진짜 키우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일단 밥 다 먹고 고양이들이 계속 엉덩이를 물고 있어요.
예, 일단 날씨가 약간 쌀랑한 게 밤 되니까 좀 추워요. 바람도 많이 불고. 아, 행복합니다. 행복하고 좋은 점은 일단 사람들이 친근해요. 많이 어, 막 영어를 그렇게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친근하게 해주고 또 에너지, 활력이죠, 활력. 예, 활력 있는 게 제일 좋고 뭔가 좀 덩달아서 흥이 나는, 예, 그런 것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튼 맛있게 첫 끼를 먹고 저는 또 두 번째 음식을 찾아서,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양이 존나 귀엽네. 아, 고양이 진짜 너무 귀엽네. 고양이 여기 많이 사네, 여기도. 여기를 굳이 표현하자면은 약간, 약간은 지금은 그 경사가 있긴 한데 홍대 느낌도 분명히 좀 있고, 그 다음에 홍콩이었나요? 침사추이. 웬만한 큰 대도시에는 아마 이런 몰리는 지역이 있어요. 그거랑 느낌이 비슷하긴 해요. 근데 이제 음악이랑 사람, 인종 같은 거 보면 조금 다르긴 하죠. 이게 이제 터키 감성이죠. 골목 구석구석에서 노란색 자동차, 택시, 타크시라고 하는데, 예, 이게 약간 이스탄불에 오면 저만의 인상인 것 같아요.